안녕하세요, 린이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볼 텐데요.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일단 얼굴에 요거를 살짝 발라줄게요. 붉은기가 많이 올라와서 이거를 한 이 정도 발라줄게요. 깜짝 놀라셨죠? 영상 틀자마자 갑자기 금발? 네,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너무 하고 싶어서 어떤 거 하고 나서 친구랑 같이 미용실 가서 8시간 동안 탈색을 했어요. 탈색을 3번을 했는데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전 그렇게 걸릴 줄 몰랐거든요. 피부가 안 좋아져서 붉은기가 있는 화농성 여드름 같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녹색 베이스로 잡아주고, 그리고 다크서클 잡아주는 거 항상 쓰는 거. 진짜 오랜만에 찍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이 쿠션을 쓰겠습니다. 색깔은 핑크톤 베이스고요. 지금 아주 건조한데 매트를 바른 이유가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요즘 꼭 매트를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바르기 전에 더 잘 먹으라고 10번 이상 흔들렸어. 그래서 퍼프에 쭉 뿌려주고 여기다 좀 이렇게 스밀게 한 다음에 스며들게 두꺼운 면부터 한 겹 한 겹 얇게 쌓아줍니다. 너무 두껍게 하면 마스크 안에서 불편한 거 아시죠? 너무 여드름이 지금 많이 나가지고
잡티 부분에는 얇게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제 촬영 시점으로 9일 뒤에 제가 성인이 되는데 뭔가 안 믿기네요. 9일 땡 치면 성인이라니 이게 무슨. 진짜 옛날에는 어른 되고 싶당, 나도 어른 돼서 막 놀고 싶당 이랬는데 무슨 소리야, 어림도 없지. 어른 되니까 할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내일 1월달 들어서자마자 여행을 좀 다닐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내년까지 해서 거의 약 1년 동안 빨주노초 파남보 진짜 다 할 거예요. 그 디자이너님과 상의를 다 하고 왔거든요. 막 민트색도 하자, 핑크색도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아마 파란색은 좀 안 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제가 빨강색이 제 나름대로 빨간 머리에 자부심이 있거든요. 그게 제가 제 스스로 빨간 머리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부심이 있는데 완전 보색인 파랑색을 한다? 너무 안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아니, 저 금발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 하고 나서 안 어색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 그냥 머리가 금발로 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바로 일주일 지났는데 바로 뿌리가 나네요, 진짜. 머리카락 겨우 살려줬어요. 디자이너님이 클리닉 넣고 단백질 넣고 여러 가지 다 넣어가지고. 진짜 이거 탈색을 밑에가 블랙을 했었어서 사실 흑갈색을 했는데 흑갈색이랑 블랙이랑 다를 게 없대요. 그냥 제발 이제 하지 말아달래요. 그래도 다음에 제 머리색 하려면 어쩌죠? 이랬더니 아, 그냥 어두운 색으로 하시고요. 제발 블랙이랑 흑갈색은 하지 마세요. 간곡히 이렇게 얘기하셔서 제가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랬죠. 오늘은 너무 건조해서 지금 볼도 너무너무 건조해서 그래서 파우더는 쉐딩할 부분만 살짝 해줄게요. 아, 그리고 턱 쉐딩은요, 제가 너무 건조해서 쓰고 있는 방법인데 요거 어두운 색 컨실러를 이용해서요. 그냥 이렇게 쓱 블렌딩을 시켜서 살짝 파우더 처리만 하는 방법을 쓰고 있거든요. 턱 쉐딩은 이 정도로 끝낼 거예요. 제 영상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됐죠? 이거는 어떻게든 발악을 해서 12월 안에 올리긴 할 건데 저도 꼭 올리고 싶어요. 연말 메이크업 하나 정도는. 쿠션 안 묻은 상태로 거의 한번 해주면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더 됩니다. 너무 많았기 때문에 해서 톡톡. 파우더는 말이죠. 요거를 써줄게요. 맥 브러쉬 하나를 샀었어요. 요거를 크기가 딱 좋더라고요. 완전 보들보들하니. 코 쉐딩은 가루 타입으로 해줄 거기 때문에 코 부분은 좀 섬세하게 지우고요. 눈썹 하는 부분도 눈썹이 워낙 많기 때문에 눈 화장할 부분도 너무 건조하니까 많이 말고 그냥 지나가듯이. 따뜻한 느낌이랑 이렇게 쿨한 느낌을 요즘 잘 섞었어요. 일단 코 쉐딩부터 해주자면 이 두 번 컬러랑 여기를 섞어서 저는 코가 긴 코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로 내려줄게요.
너무 진한 부분은 쿠션으로 톡톡 두들겨줍니다.
좀 더 디테일한 부분에는 살짝 진한 색으로. 너무 이렇게 길어 보이게 징징이 같아 보일 수가 있어요. 살짝 이렇게 끊어서 너무 길지 않아 보이게 잡아줍니다. 눈썹은요, 금발이니까 밝은 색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제가 따로 펜슬을 사진 않았어요. 귀찮아서 아직. 그래서 일단 쉐딩으로 요즘 하고 있어요. 진한 색을 주로 쓰는데요. 일단 빈 부분을 먼저 채워줘야 돼요. 어차피 브로우 마스카라는 꼭 해야 되기 때문에. 헉, 맞아요. 저 눈썹 진짜 얇아졌죠. 얇은 게 낫더라고요. 엄마의 꼬임에 빠져서 엄마가 맨날 그랬어요. 너는 눈썹 두꺼운 게 낫다. 너 눈썹이 제일 예쁘다. 저는 그런 줄 알고 살았죠. 옛날 사진을 보면 눈썹에 김을 붙인 것 같아요. 진짜로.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했을 때 여기가 빈 부분이 있으면 눈썹 털이 밝아지기 때문에 살이 더 잘 보여요.
그래서 빈 부분은 꼭꼭 더 잘 채워줘야 돼요.
이거는 제일 밝은 컬러예요. 저는 한번 휴지 이렇게 덜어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반대편으로 눈썹이 진짜 어둡고 억세요. 쿠션으로 조금 풀어줘야겠다. 오늘은 완전 연말 파티룩처럼 할 거여서 쿨이랑 웜이랑 섀도우를 살짝 섞어서 해볼게요. 일단 팔레트는 요거를 쓸게요. 일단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베이스를 눈썹뼈까지 넓게 발라줄게요. 오늘은 무조건 화려합니다. 무조건. 눈 밑에까지 발라주고요. 앞에까지 꼼꼼히 오늘 발라줄게요. 다음은 요 색을 발라줄게요. 요게 되게 아마 쿨한 느낌도 나고 웜한 느낌도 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애들이 이 섀도우 바른 날은 너 뭐 발랐냐? 진짜 예쁘다 이랬어요. 앞에도 여기 살짝 보이는 정도까지는 나오게끔 이렇게 살짝 풍미를 줍니다. 풍미 뭐 먹는 것도 아니고 눈썹과 거의 맞닿게끔.
이렇게 살짝 연결해서 원래 썼던 메인 컬러로 약간 메이크업이 웜한 느낌이 지금 강하잖아요. 눈 앞쪽에 살짝 쿨한 브라운을 음영감을 이렇게 해줍니다. 오늘의 메인은 사실 요겁니다. 요거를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요 핑크를 쓸 겁니다. 완전 촌스러워 보이잖아요. 바르면 하나도 안 촌스러워요. 이렇게 이런 색이거든요. 또 가운데를 중심으로부터 살짝 크게 크게 이렇게 발라줄게요. 되게 확 트였잖아요, 눈이? 눈이 이렇게 확 트였죠? 아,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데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요. 약간 눈썹 따라서 펄떼기는 눈 아래에 발라줄게요. 눈 앞머리에다 이 펄 좀 발라줘볼까요? 너무 하이라이터 뽕샹한 느낌이 없어서 역시 근데 펄은 손으로 발라야 제맛인 것 같아요. 요거랑 요거로.
삼각존 안쪽만 뾰족하게 채워줍니다.
라이너는 요걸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줄게요. 끝에는 또렷하게 리퀴드 라이너로 빼볼게요. 브라운색으로 뺄 겁니다. 살짝 일자로 빼면서 올라가게. 살짝 일자로 그리다가 올렸어요. 되게 조그매서 이렇게 라이너 같은 거 고칠 때 좋은 것 같아요. 속눈썹은 요즘 요거를 자주 쓰고 있어요. 풀이 붙어있는 거는 꼭 떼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눈에 붙였을 때 더 이물감도 없고 잘 붙습니다. 속눈썹 붙이기 전에 뷰러를 한번 찝어줄게요. 살짝만 컬링해줍니다. 너무 컬링하면 속눈썹 붙이는 데 방해가 되고 눈 앞머리 안 불편한 정도로만 붙여주세요. 오늘은 딱 중앙 쪽에 붙여줄게요. 반투명해지면 붙이는 거 아시죠? 풀 자국이 보여서요. 풀 자국은 리퀴드로 좀 가려줄게요. 조금 더 저는 바짝 올리는 게 좋으니까 오늘도 이거를 써볼게요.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원래 제 속눈썹이랑 연결시켜줄게요. 하고 오늘 좀 가닥가닥 연출하고 싶어서 깔끔하게 이렇게 발라줄게요. 눈두덩이에요. 연말 파티 메이크업이잖아요. 아까 발랐던 걸 한 번 더 바르고요. 큰 펄들을 더 발라줄게요. 디오리를 뒤에 한 번 더. 눈 밑에는 요거를 살짝 발라줄게요. 가운데다가.
가운데를 중축으로 해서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위에까지. 반짝이가 안 담기네. 요걸로 한 번 더 예쁘게 해줄게요. 이건 살짝 더 웜한 느낌이어서 웜이랑 쿨 섞이게끔 요거를 너무 예쁘죠? 이거를 이렇게 떠가지고 아예 큰 것만 붙일 거라서 아예 큰 거를 크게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큰 펄 같은 건 홀수로 얹었을 때가 예쁘더라고요.
좀 진한 색으로 앞트임을 해줍니다.
아, 그리고 제가 보통 하이라이터 넣는 자리가 있어요. 이쪽쯤에 원래 하이라이터를 넣어요. 그럼 좀 시원하게 트여 보여가지고요. 근데 요거를 반짝이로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반짝이로 넣으니까 더 화려해지죠? 블러셔는 리퀴드를 쓸 거예요. 잘 섞어서 원래 볼에다 하는데 여기다가 칠한 다음에 퍼프에 먹여가면서 살짝 칠해볼게요. 살짝 물 먹은 느낌만 나게끔. 이게 너무 또 웜하잖아요. cool tone cheek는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하이라이터는 이 색으로 해줄게요. 얼굴이 제가 이렇게 크고 이렇게 크잖아요. 결론은 그냥 크다는 소리긴 한데 얘를 살짝 세로 가로 느낌으로. 코는 무조건 손으로 발라줍니다. 저는 티나는 코 하이라이터가 좋기 때문에 코는 대부분 손으로 발라줍니다. 볼터치 여기 했던 곳에도 이렇게 살짝. 블러셔가 너무 뭉칠 수도 있으니까요. 턱도 손으로. 립은요, 이걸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줘요. 이건 립은 쿨한 느낌을 좀 바르려고 해요. 요거. 여기 립이 진짜 좋더라고요. 색감도 너무 잘 뽑으셨고 완전 퍼플 그 자체거든요. 이렇게 립을 발라주고 만약에 조금 분위기를 좀 더 추가하고 싶을 때, 제가 요즘 좀 다크한 분위기를 추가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블랙을 제가 한 방울 넣어줍니다. 이거를 샀거든요, 맥에서. 근데 진짜 완전 그냥 블랙이거든요. 완전 블랙. 이거를 딱 한 번 찍어야 돼. 완전 먹물이죠, 먹물.
아까 발랐던 거를 한 번 더 쓱 바르면서 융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완전 다크한 립 느낌이 나와요. 눈 여기 눈 밑 애교살 있죠? 애교살 쉐딩을 조금 해주겠습니다. 너무 밑에까지 하면 다크서클이 돼버리거든요. 저는 웃었을 때 다르잖아요. 여기는 이 정도 딱 괜찮고 웃었을 때 보이게끔 안 웃어도 딱 애교살 같아 보이죠? 이쪽은 중간쯤 이렇게 하면 웃지 않아도 이렇게 애교살이 생깁니다. 뾰로롱.
Light of the sun on my face feels like I'm alone, but warm embrace. Left everything behind.